자, 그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떤 거냐면 좀 제가 다르게 한번 좀 접근을 한번 해볼게요. 뭐 용산이 뭐 호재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은데 다르게 한번 접근을 해볼게요.
네.
자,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부동산 궁금하신가요?
아, 여유 자금이 한 일억 오천 정도 있는데요.
네.
투자해놓고 기다리다 보면 좀 개발이 될 만한 지역이 있나 해서요.
아, 전화 잘 주셨고요. 여유 자금에 맞춘, 딱 맞춘 투자 전략 짚어드립니다.
네네.
대표님 바로 만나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청자님.
네, 안녕하세요, 정 대표님.
예, 안녕하십니까? 예.
네, 방송 잘 보고 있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지금 여유 자금이 아까 일억 오천 정도 되시는데 향후에 좀 개발이 가능한 지역에 좀 묻어놨다가 개발이 가능한 지역에 지금 보고 계시는 거죠?
아, 여,
그렇죠?
네네.
예, 알겠습니다. 일단 제가 지도상으로 서울시의 지금 지도를 제가 펴놓고 있는데 일단은 자, 제가 이제 한번 설명을 한번 이제 화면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네.
예. 자, 이제 서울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삼 도심으로 개발이 된다라는 거는 제가 방송에서 많이 말씀을 드렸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공삼공 도시기본계획을 보면 서울은 중구하고 종로 이제 이제 구도심, 그 다음에 강남 같은 신도심, 그 다음에 여의도 영등포 같은 구도심, 이렇게 삼 도심으로 개발이 되는 거거든요.
네네.
삼 도심으로 개발이 되는데, 자, 이 중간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용산이 있네요.
네네.
그렇죠? 예, 용산이 있어요.
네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좀 묻어놓고 향후에 좀 빛을 발할 수 있는 지역이 있는 지역 중에 하나가 이 용산 같은 지역이거든요. 그렇죠? 워낙 입지적인 여건이 좋잖아요.
네.
삼 도심의 가장 중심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자, 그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떤 거냐면 좀 제가 다르게 한번 좀 접근을 한번 해볼게요. 뭐 용산이 뭐 호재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은데 다르게 한번 접근을 해볼게요.
네.
자, 우리 시청자님 지금 여유 자금이 일억 오천이 있어요. 그렇죠? 일억 오천인데 이 같은 돈으로 우리가 A라는 지역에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거고, 그렇죠?
네네.
만약에 B라는 지역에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우리 시청자님께서 투자를 하셔야 되는 방향은 자, 이런 거죠.
네네.
A라는 지역은 주, 지금 주변에 아파트 가격을 보니까 아파트 가격이 자, 한 십억 정도 가요.
네.
그 다음에 B라는 지역은 아파트 가격을 보니까 아파트 가격이 한 이십억 정도 갑니다.
네.
자, 그러면은 A라는 지역에 투자를 하셔야 돼요?
네.
B라는 지역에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A라는 지역은 아파트 가격이 십억이고 B라는 지역은 주변에 아파트 가격이 이십억이거든요.
B인가? <laughs> 네네.
그럼 어디에 투자하셔야 돼요? 잘, 잘 모르시겠어요? 예.
네.
자, 이럴 경우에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여유자금 일억 오천으로 이 두 지역에다 투자할 수 있다라 그러면 당연히 인근 지역의 아파트 가격이 높은 지역에 투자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왜 그러냐면 자, A라는 지역에서 만약에 아파트를 지을 때나 B라는 지역에서 아파트를 지을 때나 건축비가 틀려요?
음. 네. 네네.
똑같죠?
자, 어떤 의미냐면 A라는 지역에서 재개발을 하거나 재건축을 하거나 B라는 지역에서 재개발을 하거나 재건축을 하거나 들어가는 사업비는 똑같다라는 겁니다.
예. 예.
그럼 들어가는 사업비는 똑같은데 분양가 주변에 이 아파트가 십억이 되는 분양가가 요거밖에 안 될 거 아니에요.
아.
십억밖에. 근데 주변에 아파트가 이십억이 되는 분양가가 이십억 정도로 갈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네네.
사업비는 똑같은데 일반 분양가가 높다? 그럼 어때요? 사업성이 좋은 거잖아요. 그렇죠? 사업성이 좋은 거잖아요. 그죠?
네네.
자, 그러면은 자, 아까 여기 용산 같은 지역은 사실 어떻게 보면 강북에서도 가장 아파트 가격이 높은 지역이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가장 아파트 가격이 높은 지역이라고 하면 나중에 내가 좀 개발이 될 만한 지역에 묻어놓고 내가 투자를 했을 때 이런 지역들은 인근 지역의 아파트 가격이 높으니까 분양가를 높게 하겠죠?
네.
분양가를 높게 한다는 건 내가 그만큼 시세 차익이 큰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뭐 강북 지역에서 한 여장 일억 오천 정도의 좀 장기적으로 묻어놓고 좋은 지역이 이런 용산이라는 지역이 있고요. 이 용산 내에서도 우리가 개발을 하려면 어떤 요건이 가장 중요하냐면 뭐 정비구역으로 지정받거나, 그러니까 정비구역으로 지정을 받아야 개발이 가능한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그럼 우리가 정비구역으로 지정받기 위한 요건 중에 가장 중요한 요건이 노후도예요.
네네.
노후도. 그러니까 뭐냐면 얼마나 많은 집들이 노후되어 있느냐.
네.
이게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네.
정비구역 지정 요건 중에. 자, 그러면 이, 이 주변 지역에서도 용산에서도 좀 노후도 요건이 맞는 지역이 어떤 지역이냐면 우리 시청자님 그 서울역 바로 앞에 있는 후암동 쪽 아세요?
네.
후암동, 거기 남산 밑자락에 있는 거.
예, 알아요. 지나다녀서 보죠.
이쪽이 노후도가 높고요.
네네.
이쪽이 노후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용산, 여기 용산 국제업무지구인데 용산 국제업무지구 주변에 있는 원효로 삼, 사가 요쪽이 노후도가 상당히 높아요.
예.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이 보통 이제 투자를 하실 때는 아무래도 노후도가 높은 지역이 향후에 개발에 대한 속도가 더 빠를 거 아니에요.
네네.
그렇죠? 예, 그럼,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원효로 삼, 사가 쪽이나 노후도가 높은 후암동 쪽으로 아마 여유자금 한 일억 오천 정도면은 물건 잘 찾아보시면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네네.
예, 이쪽으로 이제 투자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